만약 여러분이 이 돈을 받게 된다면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 자, 그럼 정우혁 씨부터 얘기해 볼까요? 이 투자 지원금을 받게 된다면 어떻게 사용하시겠어요?
아, 저는 코인 투자를 하고 있어서요. 음, 아무래도 코인 투자에 올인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김소장 씨는요?
전 주식 투자요. 지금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최여선 씨는요?
음, 저는 그냥 통장에 넣어둘 것 같은데요.
투자 지원금인데 그건 취지에 안 맞지 않나요?
아, 그래도 뭐 장롱 속에 넣겠다는 말은 안 해서 다행이네요.
여러분 각자의 생각은 충분히 알았습니다. 일단 한 가지는 분명히 해야겠네요. 이 지원금은 모두에게 드리지 않습니다.
예? 어, 아니, 그 참가하는 사람들한테 다 주는 거 아니었어요?
저희는 투자 지원금을 드린다고만 말씀드렸지 모든 참가자에게 드린다고 하진 않았습니다. 이 지원금은 이번 프로젝트를 가장 잘 마무리한 단 한 분께만 드릴 예정입니다.
서바이벌이야 뭐야.
앞으로 삼 일 동안 여러분은 익숙한 환경을 떠나 조금은 낯선 공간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투자란 것을 다시 마주하게 될 거예요. 입구에 차량이 대기 중입니다. 이동하시죠.
괜히 지원했나?
저희 미래에셋증권 연수원 미래를 보는 눈입니다. 이곳은 미래를 향한 투자와 혁신을 멈추지 않는다면 더 좋은 미래를 만들 수 있다는 믿음으로 미래를 보는 눈, 즉 통찰력을 기르기 위한 장소예요.
여기가 진짜 연수원이야?
와, 거의 호텔급인데?
자, 우혁 씨부터 각자 방키와 연수원 배치도입니다. 앞으로 이 박 삼 일 동안 여러분은 이곳에서 함께 생활하면서 체계적인 투자 교육을 받으실 거예요.
아, 아쉽네요. 이런 데서 교육만 받아야 된다니.
그러게요. 꼭 놀러 온 기분인데.
교육 없는 시간에는 부대 시설을 자유롭게 이용하셔도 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쉬셔도 돼요.
와, 진짜요?
아싸, 이따 수영장에 가볼까?
단 교육에는 반드시 성실하게 참여하셔야 합니다.
교육은 언제 해요?
일단 각자 방에서 짐부터 풀고 쉬시다가 두 시까지 대강당으로 오세요.
저희 시간도 많이 남았는데 짐 풀고 커피나 한잔 할까요?
아, 전 됐어요.
예. 아, 살살 맞으시네.
낯을 좀 가리시는 것 같아요. 저희도 이동하시죠. 이 정도면 호텔 스위트룸 아니야? 여기 다 혼자 쓴다고? 하, 앞으로 삼 일 괜찮을까? 뭘 배우게 되려나? 오, 뭐야, 침대 왜 이렇게 푹신푹신해? 누우면 바로 잠 오겠다. 아, 피곤해.
저기요, 어디 살아요?
그걸 왜 물으세요?
아니 뭐 이름이 아까 들어서 알고 며칠 같이 지낼 건데 궁금해서요.
놀러 온 거 아니고 교육받으러 온 거잖아요. 이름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
아니 그,
아, 죄송해요. 제가 누워만 있다라는 게 깜빡 잠이 들어가지고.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자꾸 늦으시네요.
아, 죄송합니다.
저기 소정씨, 그 아까부터 계속 핸드폰만 보시던데 대체 뭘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주식 차트요. 여기 놀러 온 거 아니라서요. 저한텐 이 시간이 꽤 중요하거든요.
저도거든요. 예, 궁금하긴 하네요. 예. 하루 종일 그것만 볼 거면서 이건 대체 왜 신청한 건지.
우혁 씨도 이럴 시간에 본인 공부를 좀 하시죠.
뭐, 뭐 뭐라고?
아, 그만하세요. 두 분 다 좀 예민하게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
먼저 가 있을게요.
아니, 아니 저, 저기. 아, 진짜. 아니, 이, 이건 좀 심하잖아요. 에? 아, 저게 저기 지금 낯가리는 걸 보이세요?
아, 저희 교육받을 시간 다 됐는데 일단 가요.
가시죠.
다 떨어져서 앉아 계시네요. 아직 서로 좀 서먹한가 봐요.
모여서 앉을까요?
아니요, 편하신데 앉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과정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삼 일 동안 하루에 하나씩 총 세 가지 교육 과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첫날은 금융기초교육, 둘째 날은 일 대일 맞춤 교육, 그리고 마지막 날엔 개별 과제로 전체 일정이 마무리됩니다. 질문 있으신 분 계실까요?
혹시 개별 과제는 어떤 거예요?
그건 교육 마지막 즈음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개별 과제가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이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간이 많이 지체됐으니 바로 시작하죠. 오늘 금융기초교육을 맡아주실 투자교육팀 이미나 선임 매니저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금융기초교육을 맡은 이민아입니다. 첫날인 만큼 기초부터 차근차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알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막상 설명하려 하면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거든요.
저 혹시 이 수업 건너뛰어도 될까요? 솔직히 주식 몇 년째 하고 있고 이런 기초는 굳이 안 들어도 될 것 같은데.
교육의 강제성은 없습니다. 소정 씨가 원하신다면 지금 나가셔도 됩니다. 다만 지금 나가실 경우 중도 포기로 간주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모든 혜택은 자동으로 취소됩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여러분 혹시 투자와 투기의 차이점 알고 계신가요?
사실 좀 큰 돈을 잃었거든. 이게 하룻밤 만에 두 배가 되고 막 세 배가 되고 그러는 거야.
근데 어쩌죠? 오늘은 다 헤어져야 할지도 모르겠어요.